여기 이렇게 낭떠러지 같은 길이 참 예쁩니다. 여기는 칠갑산이에요. 여보, 우리 출구, 출발한 지 얼마나 됐어요?
삼십 분, 삼십 분 넘은 것 같아요.
네.
한 시간? 한 시간 정도야.
오늘 날씨 어떻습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좀 내려가 보실래요? 아니, 너무 부담스럽네요.
아, 그래요? 날씨가 음, 아, 사람이 인, 인식하게 되네.
그냥 계속 가세요, 제발.
오늘 날씨는 예상 온도는 이십일 도인가 그랬는데 지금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약간 서늘한 느낌 들어서 산타기 너무 좋아요.
칠갑산 어떻습니까?
칠갑산 음, 산책하기 좋은 코스예요. 이게 여름에 오면 강추일 것 같아요.
네.
나뭇잎이 파릇파릇하면은 생기가 돌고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원하고.
저 앞에 가시는 분 누구예요?
저 양반은 모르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저 우리 대장님입니다.
저 양반은.
자, 좀 잠깐 비켜줘.
<laughs> 저 양반은, 저 양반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laughs> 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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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절대 안 뛰는데 지금 뛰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쁘다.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칠갑산 아흔아홉 골입니다. 아, 그거 이쁘네요. 날씨가 맑았으면 저 멀리까지 보였을 텐데.
자, 지금 포토타임입니다.
이거 뭐야?
우리 이거 스티커 붙여야 되는데 귀찮아갖고 이거 붙이기 싫어갖고 이렇게 해놨어. 오, 사진 기가 막히네. 이거 잘라버리겠다.
응.
이게 내 그거다. 잠깐만 다시 찍어볼래. 이건 내 그거다.
아주 기분이 상쾌합니다.
어, 뭐가 또 찢어진 느낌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바지가 뜯어진 거 아니에요?
뭐가?
이거 봐봐. 어.
여보, 옷 찢어진 것 같아.
어디?
뭐가 뜯어진 느낌이야.
어디가? 뭐가?
찢어진 느낌이야.
툭 소리 났어.
잠바가 뜯어진 거?
봐봐.
이게 뜯어졌나?
바지 옷은 옷 좀 찢어진 게 없는데?
팔 들어봐.
이쪽에, 이쪽, 이쪽.
여기 괜찮은데?
찢어진 데 없어. 그냥 가방은 그냥 지들끼리 다.
응. 칠갑산 정상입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그거라고 좀 하는 거 보니까.
맛있다.
맛있다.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라면에다 한입 팥 두 개예요.
유진아, 유진아, 현서방 얼굴 한번 봐줘.
무슨 맛
아까 뭐 먹었는지.
크림빵을 이렇게 티를 내요. 추잡스럽게 정말.
<laughs>
아, 그랬어요?
<laughs>
예.
너 저러고 사진 찍혀서 지금. <laughs>
괜찮아요.
너희는 무슨 맛 가져 싸댕꾸?
우리는 라면에 밥, 짬뽕 맛이야.
먹어요.
저는 추억의 비빔밥 가져왔어요.
네, 잘했어요.
원래 떡국 가지고 싶었었는데 못 찾았어.
오빠가 위에 뒀는데.
저기 두 분 뒤에 있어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내가 물을, 물을 많이 부었어.
저, 저, 적은 통에다가 올려놨는데.
음,
내 물 많이 부었지?
음, 너무 많이 먹어.
응, 미안해.
진짜 맛있네요. 평소에 다이어트 하느라고 라면 안 먹거든요.
많이 먹어라.
It's nice. Drama queen got it from my mama, mama, mama. Red hair not to pick a fight. What goes around it comes to karma.
운동을 다시 시작할.
Baby's got outside, make you warm. Burn, burn, this love and begins spread be nice. Oh, bet you like it, bet you like this. Lost in angel falling in love. Blessing the curse that we are born with. I gave it all that I could. How did you be so cold and heartless? Mm. Let's take a bow them out the door. You will longer play the role alone. わか何もないし、なぜ君は You never like it when it's nice. Drama queen got it from my mama, mama, mama. Rather her not to pick a fight. What goes around, it comes to karma, karma, karma. Baby's got outside, make you warm. Burn, burn, this love and begins spread as be nice. Oh, bet you like it, bet you like this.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과장님 오늘 산에
I don't know why can't we be from free move and just a minute. Keep asking myself, what the hell am I doing in this? 그게 다란 얘기가 많은 드라마. You never like it when it's nice.
어, 출렁출렁 되네. 여보, 이렇게 데크길도 있어. 어, 여보, 진짜 출렁출렁 돼. 어, 저 뒤에 용이랑 이렇게 딱 그 장면이 보이네.
사진 찍어 빨리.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소주 여기 소주잔 세 개 받으시죠.
네.
물티슈.
유지 음료수 하나 먹어.
자, 자기는 한
아까 아까 수박 디티 아니었지?
디티 아니었던 것 같아.
맛있게 드세요.
디티면 딱 좋은데.
어디가?
아까 수박.
드라이빙?
아, 아니죠. 아니었잖아.
있는 것 같은데?
디티 있다고?
되지. 아니 그럼 자오리 같은 거나 사. 지금 목마르니까.
어우, 너무 너무. 나왔어.
어?
자, 맛있게 드세요.
아까 디티였어.
맞아.